깨봉.
1000 대 30. 곱하냐 더하냐 이것이 문제로다. 천만은 만이 몇 개? 10억은 억이 몇 개? 좋아요. 더 쉬운 거. 30은 10이 몇 개? 그럼 1000은 10이 몇 개? 뭐라고요? 30도 10이 3개, 1000도 10이 3개. 그럼 30과 1000이 똑같아요? 땀이 용돈으로 1000원 받을 때 10원짜리 3개만 주세요. 그렇게 말해요?
What?
땀이 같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 시간 곱하기와 더하기 기본에 대해서 알아봐요. 1000은 10, 10, 10 맞아요. 그런데 그 사이엔 곱하기가 있어요. 더하기가 아니라. 원래 개수를 곱하기로 표현하니까 10이 10개이고 그것이 또 10개인 거죠. 그래서 10이 몇 개? 10, 10개. 무려 100개예요. 간단히 말해서 30은 10이 3개, 10, 10, 10은 10이 10, 10개, 즉 10이 100개. 땀이가 10을 3번 더하는 거하고 10을 3번 곱하는 것을 헷갈린 거예요. 10을 3번 더하면 10 더하기 10 더하기 10이고 이걸 간단히 쓰면 30. 10을 3번 곱하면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이건데 이건 간단히 어떻게 쓸까요? 똑같이 3번인데 여기는 더하기, 이쪽은 곱하기니까 구분을 해줘야 해요. 3번 더하기는 그냥 앞에 개수로 써주면 돼요. 3번 곱하기는 3을 작게 해서 어깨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읽을 땐 10에 3번 곱. 3번 곱하면 훨씬 커지니까 위로 날라오르는 것 같죠? 이것의 표현은 다음 시간에 정확히 알아봐요.
3만은 만이 몇 개? 당연하죠. 만 더하기 만 더하기 만, 만을 세 번 더한 거. 조는 만이 몇 개일까요? 만, 만, 만이니까 만이 세 개라고 하면 절대 안 돼요.
What?
만이 만만 개, 즉 억 개. 이미 배웠어요. 3만과 조 뜻을 해석해 보면 같은 것은 무엇이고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같은 것은 만을 세 번 반복한다는 것이고, 다른 것은 더한 것이냐 아니면 곱한 것이냐 이 차이예요. 3이라는 수를 앞에 쓰는 거냐 아니면은 어깨 위에 올려놓느냐 이 차이죠. 3만하고 만의 3제곱하고. 끝으로 쉬운 퀴즈 하나 풀어보세요. 만은 10이 몇 개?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그대로 한번 여러분이 직접 설명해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봐요. 구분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10에 3을 더하라 하고 10을 3번 더하라 하고 다르잖아요? 여기는 반복이에요. 또한 10에 3을 곱하라 하고 10을 3번 곱하라 하고 달라요. 여기는 다시 또 반복이에요. 여기와 여기, 여기서 3번 반복이고 여기서도 3번 반복이에요. 둘 다 반복인데 이 둘의 다른 점, 여기는 더하기, 여기는 곱하기. 1000 대 30, 10을 3번 곱하느냐 더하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이상 깨봉!
깨봉.